지난 시간에는 equity method를 배웠는데 어떻게 할만 할 것 같아요? 오늘은 페이지 6페이지의 Revenue Recognition이에요. Revenue Recognition은 좀 약간 변동된 게 많아요. 그런데 시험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은 뒤쪽에 있는 장기 건설 계약이 주로 시험 문제에 나와요. 앞에는 용어가 좀 바뀌었다고 그러는데 실질적으로는 컨셉은 큰 차이가 없어요. 여러분들 기존에 알고 있었던 거. 자, 우리 revenue 하면 수익이잖아요. 수익. 수익의 인식 기준이 뭐였어요? 변경되기 전에는 수익이 인식 기준이 두 가지가 충족되면 수익을 인식한다 했어요. 그게 뭐냐면 realized와 earned가 이루어지면 이때 수익을 인식한다 했어요. realized라는 건 뭐냐면 실현됐다는 건데 받을 돈이 확정됐다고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earned는 뭐냐면 earned는 perform, 의무를 다 이행했냐, 그 두 가지가 겹치면 수익을 인식한다 이렇게 됐었어요. 달리 얘기하면 받을 돈이 확정되고 자기가 할 의무를 다 이행하면 그때 수익을 인식해라. 그것을 옛날 기준인데 이것이 컨셉은 똑같은 컨셉인데 지금은 그 재화와 용역에 대한 통제권, 소유권이 넘어갔느냐 이걸 보는 거예요. 근데 똑같아. 컨셉은. 말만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큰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이 수익이 있으면 또 뭐가 있어요? 수익이 있으면 expense가 있겠죠. Expense에 대한 원칙은 뭐예요? Expense는 언제 인식한다? 중요한 게 matching principle이에요. 수익이 일어나는 데 관련된 비용 그때 따라서 가는 거예요. 독자적으로 가는 게 아니고. 그렇죠? 이런 기본 컨셉이고, 그리고 비용과 수익을 인식하는 가장 포괄적인 컨셉이 뭐냐면 GAAP에서는 cash basis가 아니고 무슨 basis? Accrual basis가 GAAP이에요. 돈이 들어왔다고 수익 잡으면 안 되고 돈이 나갔다고 비용 잡으면 안 돼요. 돈 안 들어왔어도 자기가 할 돈을 다 했고 금액이 확정됐으면 수익을 잡는 거예요. 외상 매출과 같은 거 그런 거죠. 물건이 나갔으면 돈이 아직 안 들어왔더라도 수익을 잡는 거잖아요. 그 수익이 인식된 관련해서 발생된 거는 따라서 matching principle에서 기간 손익을 잡는 거죠. 이것이 기본 컨셉이에요. 자, 그러면 overview를 보시면 recognize is the inflow or other enhancement of asset of entity or settlement of its liability from delivering or producing goods, rendering services or other activities that constitute the entity's ongoing major or central operation 해갖고 그 재화나 용역 같은 거를 이전함으로써 뭐예요? 자산, enhancement of asset, 자산이 증가하거나 그 다음에 settlement of liability, 부채가 결제되면 이때 수익이 된다는 거죠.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이런 뜻이에요. 여기 BS가 있는데 여기 asset이 있고 여기 liability 있고 equity가 있잖아요. asset이 1000이고 이게 400이고 이게 되면 600이 되겠잖아요. 1년 뒤에 갔더니 BS에 봤더니 liability는 그대로 400인데 asset이 1200이 됐다. 그럼 얼마가 수익이 생겼다는 거예요? 요 자산이 200이 증가한 만큼 수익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것이 800이 되잖아요. 요 자본이 증가한 거, 이 자본의 증가는 수익 때문에 발생하는 건데, 요거는 자산이 증가하거나 또 어떤 경우가 있을까? 요거는 부채가 200이고 자산은 1000 있으면 부채가 줄어들면 이것도 똑같이 800이 되겠죠. 그래서 자산이 증가되거나 부채가 감소하게 되면 재화나 용역을 제공함으로써 이런 거를 수익이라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수익은 돈을 벌어서 자본이 증가하는 거예요. 근데 자산이 증가할 수도 있고 부채가 감소할 수도 있다 그런 뜻이에요.